어우, 추워라. 오늘은 뭔 새벽 다섯 시부터 오락하셨나? 춥긴 춥네.
어, 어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아, 먼 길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, 어, 오늘 어떤 일로 부르시겠나요?
아, 오늘 직원 배송일 좀 도와드릴 겸도 해서 어, 현장 새벽에 한번 나가보려고 이렇게 피디님하고 어, 대전 시내 저희 거래처 일부 같이 살펴보려고 불렀습니다.
아, 대표님께서 배달도 직접 하시나요?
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이제 신규 거래처가 좀 일부 들어왔다거나 아니면 배송에 어떤 문제가 있던가 아니면 뭐 기사님이 잠깐 휴무 있으실 때 이렇게 배송 파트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어, 네, 그러면 이동할까요?
네, 알겠습니다. 가시죠.
네.
지금 저희가 첫 집으로 가는 집은 닭볶음탕 전문점 프랜차이즈 샵앤샵이고요.
네.
어, 여기도 작년에 브랜드를 런칭하셔가지고 이제 처음에 로드샵을 하셨다가 이제 올해는 샵앤샵으로 전략을 바꾸셨는데 올해 좀 소비자분들한테도 반응이 좋고 또 예비 창업자분들한테도 반응이 뜨거워서 샵앤샵으로 문의가 많이 오시고 계시고요. 지금 전국에는 한 사십오 점 이상, 사십오 점? 네, 사십오 점 이상 돌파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음,
목적지에 도착했다고? 여기는 옆에는 한신우동. 아, 여기구나, 자연. 그래서 저희는 이제 거래명세표가 공급받는 자와 공급자로 나뉘어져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위아래 전표를 저희가 분리를 시킵니다. 첫 집을 방문해 보겠습니다. 저희 이제 <clears throat> 특이사항 같은 경우, <clears throat> 특이사항 같은 경우는 저희가 비밀번호를 다 전표에 기재를 해놓거든요.
음.
그래서 일단 주차장 쪽 문에 비밀번호가 있다고 하네요.
어, 매장이 깔끔하네요, 여기도. 어, 저도 처음 방문한 거라 지금 주방 안에 냉장고가 없네요. 그러면 이쪽. 어, 네, 냉장고. 이쪽에 보니까 반말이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거 보니까 이쪽에다가 닭고기를 보관하고 계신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입고 시켜드리고 전표는 위에다 놔드렸습니다. 이제 문만 닫고 저희는 가면 될 것 같아요. 네, 첫째 배송 완료했습니다. 네, 다음번 매장으로 가시죠.
네.
목적지는 순살치킨 전문점? 여기는 사장님은 뼈를 팔지 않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닭고기만 자기는 보통 일 인분에 저희들이 치킨집에서 판매하는 게 보통 육백 그램에서 칠백 그램 사이거든요.
음.
근데 여기 사장님께서는 그 두 배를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닭다리살 정육이 엄청 많이 나가는 집입니다.
어.
그리고 또 포장지도 예, 예뻐요.
어.
저희 우체국 택배 박스 받는 것처럼 치킨을 그 택배 박스에다가 담아서 주더라고요. 좀 아이디어가 참신한 것 같습니다.
음.
지금 이제 닭고기 순살 전문점이어서 저희가 이렇게 한 박스에 이십 킬로그램 단위로 저희가 배송을 해드리고 있어요. 오늘은 이쪽에서 총 팔십 킬로그램 주문하셔서 오늘은 총 네 박스를 입고시킬 겁니다. 여기 아까 전에 설명드린 거대로 여기 보시면 박스가 참신한, 참신한 아이디어로 소비자들한테 반응을 얻고 계시고요.
오, 정말.
뭐 주변에는 또 대학교가 또 있어요. 그래서 배재대학교 학생들의 단골집이라고 합니다. 사장님 수고하세요.
네, 들어가세요.
네. 어, 나올 때는 이제 문도 잘 닫아주시고. 다음 장소 이동하시죠.
네.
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난 제가 이 올해 유월 달에 가게를 정리한 매장이 보이네요. 이 우측에, 아니 좌측에 보면 탄탄푸드라고 있는데, 여기 탄탄푸드 자리에서 제가 샵앤샵이나 아니면 메뉴 개발, 그리고
음.
저희 거래처라든지 아니면 향후 거래처가 될 분들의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메뉴들도 테스트해보고 실제로 어, 배달도 해봤던 매장입니다. 매장 운영은 한 육 개월에서 한 팔 개월 정도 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고용 인원에 대한 문제로 지금 현재 저 매장은 어, 탄탄푸드 육가공 회사거든요. 그 회사에다가 양도양수를 했습니다.
약간 향수가 느껴지시나요?
어, 향수에 보고 싶지 않죠. <laughs> 어, 향수라기보다, 아, 네, 저 자리에서 저런 거, 저런 거, 저런 거라기보다, 어, 아, 일단 뭐 무언가를 계속 도전을 하고 그래도 또 결과값을 얻기 위해서 어, 노력했다는 거에 또 의미가 또 있는 것 같아요. 어, 계속 운영이나 아니면 좀 잘 됐으면 좋았을 텐데, 어, 그러지 못했던 게 또 한편으로 또 아쉽네요. 그래도 뭐 멈추지 않고 또 계속 도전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다른 지역 매장에서 또 계속 테스트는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매장에서 어, 지금 또 좋은 결과값을 얻고 있습니다.